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고마리오입니다. 어, 골드 해골무덤 폭탄병. 오늘은 제가 클래시 로얄. 카드 요청, 카드 요청, 요청, 요청. 뭘 하지? 카드 낮은 거. 메가미니언. 한번 요 짱짱 덱을 가지고 플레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아니, 요즘은 제가 레벨 팔을 못 올려서 그랜드 도전 같은 거 못 하잖아요. 어, 뭐지? 와, 이거 어떻게 막지? 이거는 일단은 가드. 어, 이거 막나? 오케이. 나이스죠. 이렇게 하면. 오케이. 어, 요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뭐야. 와, 미쳤다. 바바리안 형제야? 와, 미친 듯이 쏟아붓는데. 덱이 너무 좋다. 전설이 두 개나 있어. 어, 아니 왜 계속 이게 늦게 늦지? 한, 한 타임? 와, 호그라이더까지? 와, 미쳤다. 여러분 좋은 덱 없어요? 진짜? 지금 덱 때문에 모든 게 망했어요. 네. 어, 어? 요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띄워보도록 할게요. 한번 제가 이제 덱을 복사를 해봤는데 호그라, 호블, 호벌룬 덱이거든요. 호벌룬 덱. 근데 저 발키리 레벨이 낮아, 낮아서 이 사람도 엘릭서를 많이 빼는데? 아, 요때 딱 호그라이더 떠야 되는데. 오! 잡았어. 그걸 또. 음, 일단은 필살기가 호그라이더랑 요거 같이 내는 거거든요. 괜찮아, 괜찮아. 일단은 요거는 머스킷병으로 정리를 하고. 어? 요걸 또 안 막네? <clears throat> 음, 음, 일단 좀 화살을 받을게요. 어? 일단은 화살을 유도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왔죠? 이렇게 맞고, 오케이, 이겼어. 어, 아닌가? 와. 와, 이겼다. 오십육 실화? 자, 그럼 한번 이천 점으로 올릴 수 있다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팔이네? 왜 다들 레벨이 높지? 내가 낮은 건가? 아, 근데 얘들이 낮은 건데?
음, 일단은 마녀 뛰고, 그 다음에 요 벌룬, 뭐지? 요거는 뭐, 마, 어, 많이 맞는다, 근데. 와, 오케이. 그 다음에 호그가 뛰면 될 거, 어? 나 머스킷병 레벨이 남, 낮네. 일단은 요거랑 요거 하면은 구 되는데, 아이고, 화살을 공격으로 써야 되는데, 이게. 어, 간 다음에 역시, 그럴 줄 알았다. 마법사에 한 방에 안 죽네? 그러면 레벨이 높단 뜻인데? 한 대만. 오케이. 뭐지, 이건? 이거는 화살 빼주세요라는 뜻 아닙니까, 여러분? 때리나요? 어? 이걸 또 때린다. 오케이. 요거는 머스킷병 빼고. 응, 안 통해. 야, 호그 가자. 예측샷. 오! 실화? 여러분 예측샷 봤어요? 와, 지렸다 이거 솔직히. 와, 쩐데? 이거 또 벌레 맞고, 와. <clears throat> 솔직히 예측샷이 쩔었는데 진짜? 어? 어? 미니언 카드를 받았다네? 메가 미니언 아닌가? 음... 그렇다면 머스킷병.
마법사. <gasps> 아니, 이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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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통나무? 진설? 어. 아, 까비다. 한타워 깨는 각이었는데. 도끼질 잘하네. 도끼 킬러인 줄 알았어. 이 정도면 호그 한 방이잖아, 어차피. 와우. 법사 한 방, 파이어. <clears throat> 일단은 이러면은 해골군대. 아니, 거기다 복제를 왜 쓰세요? 얼, 마음이 좀 급했네, 이 사람. 응? 깨는 각! 나이스! 화살 버리고 가려 했는데 안 가진 클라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깔끔하게 삼 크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한, 한 판 정도만. 와, 근데 이 덱 좋다. 이제 한 판 정도만 이길 거, 이기면 될 것 같은데, 어, 법사를 빼도록 할게요. 뭐지? 잠깐만, 이 사람 좀 이상한데? 어? 과연? 나이스! 수고이. 이야. 근데 아직 몰라요. 왜냐면은 얘가 좀 짤덱이기 때문에 아직 몰라요. 아, 근데 그게 왜 그렇게 되니? 오케이, 마법사 살렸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아레나 칠에 다시 입성을 한 되히. 그러면은 다음번에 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